자, 오늘은 아침반 김창현 선수의 포핸드 그라운드 스트로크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어, 한 달째 열심히 연습하고 있는데요. 뭐 이제 한 달밖에 안 됐는데도 어, 실력이 많이 향상됐습니다. 자, 어, 비너스 윌리엄스 탑스핀이고요. 자, 김창현 선수 아래에서 위로 그 브러쉬 하는 느낌, 와이퍼 스윙 하는 장면인데요. 예, 라켓이 상, 어, 확실하게 상향 스윙이 되고 있죠. 자, 세레나 윌리엄스, 뭐 굉장히 적극적인 포핸드인데요. 특히 이때 버트가 볼을 딱 잡아주는 영상이 아주 인상적입니다. 자, 우리 김창현 선수도 라켓이, 라켓 버트가 볼을 잡아줄 수 있는지 한번 볼까요? 라켓면이 조금 빨리 도는 느낌이 있죠. 자, 페데러 선수도 보면 버트가 볼을 확실하게 잡아주고 있어요. 예, 저렇게 버트가 볼을 잡아주게 되면 공을 두툼하게 맞게 되고 볼이 또 길어지죠. 자, 한번 볼까요? 예, 여기에서 지금 버트가 공을 잡고 있는데 이 상태가 좀 더 길게 유지가 돼야 되거든요. 자, 이번에는 임팩트를 보겠습니다. 자, 와이퍼 스윙. 자, 손목의 움직임을 한번 특히 잘 보세요. 자, 우리 김창현 선수 타점이 약간 늦어서 볼한테 좀 밀린 느낌은 있지만, 자, 라켓은 확실히 상향 스윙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예, 이때 손목도 잘 정리가 됐고요. 자, 우리가 레슨할 때 이야기를 했지만 집게손가락의 역할이 아주 중요합니다. 자, 페데러 선수, 그 다음에 김창현 선수. 자, 라켓이 다운, up 스윙이 이루어지는지 볼까요? 예, 여기서 위로 올라가면서. 자, 이때 잘못된 점은 왼쪽 무릎을 좀 더 구부려서 밸런스를 유지하면 좋겠고요. 라켓 면이 약간 열렸어요. 여기서 조금 흔들리는 게 보이죠? 지금 슬로우 비디오로 보니까 라켓 면이 흔들리는 게 유실히 보입니다. 이렇게 흔들리지 않고 단단하게 고정시킬 수 있어야 됩니다. 자, 세레나 선수 뒤로 밀렸는데도 불구하고 흔들리지 않죠. 자, 조코비치 선수 안정된 포핸드. 자, 이렇게 우리 김창현 선수가 포핸드를 구사할 수 있을 때까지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자, 연습하는 어, 풀 영상을 보겠습니다. 자, 앞에서 맞아야 돼. 너무 늦어, 타점이. 좀 더 앞에. 공이 길게 오니까 타점이 늦어지는 거야. 지금 더 짧게 줘야 돼. 자, 나가면서 타점 앞에. 셋, 둘, 오케이. 어이구. 칠, 칠. 약간 짧게 던져줘야 돼요. 둘, 셋. 칠. 오, 발리 잘해준다. 나이스. 피딩을 좀만 짧게 던져줘요. 그렇지. 오케이. 자, 응? 타점이 늦었어요, 또. 준비하고, 그렇지. 한 발 다가가면서 해야 돼. 오케이.
완전한 스윙. 하나, 둘, 음, 음, 음. 다시 무릎도 구부리고, 음, 준비를 빨리 하세요. Turn, back and down, step, impact, follow through. 오케이. 자꾸 속으로 구령을 외워야 돼. Turn, back and down, step, impact, follow through. 그렇지. 자, turn, back and down. 그렇지. 탁 끊지 말고 쭉 끌고 나가는 스윙으로 쭉. 그렇지. 완전한 피니시까지 완전하게. 둘, 다시. 자, 만들어봐. 오케이. 둘, 레디. 탁 끊는데 지금도 느낌이 좀 더 길게 sweet spot에 정확하게 맞추고 길게. 그렇지. 음. 아, 늦었어요 준비가. 파이팅. 정확하게. 둘, 좋았어. 음, 좋아. 이제 넘겨주고 넘겨주고. 그렇지. 넘겨주고 다시. 오케이. 약간 타점이 늦어요. 조금 더 앞에서 맞춰야 돼. 다시 발 좀 더 움직이고 스플릿 스텝. 오케이. 이번에 스윙 좋았고 왼발 디뎌서 오른발을 든다. 아, 스윙 좋았어 이번에. 팔도 움직이면서 준비를 더 빨리 해야 됩니다. 라켓. 둘. 라켓을 빨리 준비해야지 나가면서 칠 수 있지. 둘. 오케이. 오케이. 어, 피니시 동작 좋았다. 그렇지. 음. 완전한 스윙으로. 오케이. 어, 나이스.